네, 반갑습니다. 신한뉴스 대표 고태우입니다. 오늘은 성남시장 예비후보로 출마하셨고 성남시정감시연대 상임대표이신 이윤희 대표님을 모시고 일련의 여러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윤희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신한뉴스 대표, 우리 고태우 대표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신 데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간 이제 성남시장 예비 후보로서 여러 또 일들을 하셨는데 그동안 조금 일선에서 좀 물러나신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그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저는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그래도 작게나마도 이윤희를 갖다가 생각해 주셔가지고 격려해 준 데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간에 이윤희에 대해서 너무 많이 또 응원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오는 6월 1일이면 새로운 이제 성남시장이 당선이 되고 또 7월 1일부터는 제 8기 민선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되는데 그간 민주진영 시장이 약 12년간 성남시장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래서 차기 성남시장에 대한 기대도 상당히 많은 것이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럼 먼저 어떤 좀 앞선 질문으로 차기 8기 성남시장에 대한 바라는 점이 있으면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2년 동안 잃어버린 거죠. 요번에 어떻게 됐든 간에 우리 국민의힘이 6명이 나와서 레이스를 했는데 결과적인 입장에서 우리 신상진 후보가 낙선, 아주 택택이 됐습니다. 물론 본선까지 올라가서 시장이 됐으면 하는 게 저 이윤희의 바람이고, 진심으로 또 시장이 만드는데 마음쪽이나마 뒤에서 많이 돕고 있습니다.
예, 이번 그 성남시장 예비 후보에서 김민수 예비 후보를 도와서 총괄 선대본부장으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물론 김민수 후보가 경선에서 낙선하기는 했습니다만 나름대로 어떤 성남 정치 지형을 조금 변화시키는데 나름대로 역할을 하지 않았나, 뭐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그 물론 이제 김민수 후보가 낙선한 거에 대한 물론 또 거기에 따른 물론 책임도 있을 거고 또 거기에 따라서 뭔가를 또 얻은 것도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민수 후보는 젊은 나이에서 참 훌륭한 재질과 모든 게 두루 갖춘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저는 시장의 예비후보에 낙선이 된 후 바로 곧바로 가서 우리 김민수 후보를 갖다가 지지선언과 또 기자회견과 하면서 우리 김민수 후보 캠프의 선대위 총괄위원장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낙선이 됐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신상진 후보가 어떻게 됐든 간에 우리 국민의힘의 시장 후보로 됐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도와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현재 이제 성남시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이번 선거에서도 드러났듯이 어떤 시민 간의 어떤 갈등이 상당히 좀 많이 분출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 물론 그 민주당에서도 공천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외부에서 현재 단수 공천이 이루어진 상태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나름대로 또 진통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국민의힘도 어떤 경선에서 여러 가지 갈등 문제가 이제 불거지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차기 시장은 시민의 통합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차기 시장의 어떤 시민 통합에 대해서 바라는 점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민주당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의 보수단체는 말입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우리 신상진 후보가 시장에 당선이 되게 되면은 우리 신상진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을 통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상진 후보가 만약에 시장에 당선이 되신다면은 폭넓은 마음으로 넓게 큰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갖다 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이윤희 우리 대표님께서는 그 성남시장 선거가 이제 막바지에 지금 돌입했는데 어떤 역할을 좀 하시고자 하시는 겁니까?
저는 말입니다. 중간중간에 인사를 많이 받습니다. 우리 저 시의원 후보들 개소식에 가게 되게 되면은 모든 분들이 물어요. 아니, 이윤희 회장님은 아직도 우리 저 신상진 후보하고 합치질 않았느냐고 인사를 갖다 수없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윤희 후보를 하고 신상진 후보를 갖다가 맺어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그 캠프에서 어떤 말이 돌아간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다 모든 걸 잊고 우리 6월 1일 날 우리 신상진 후보가 시장에 당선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가 그 다음에 힘을 합쳐서 뒤에서나마 열심히 돕겠습니다.
예, 어떤 이윤희 대표님의 어떤 성남에 대한 깊은 애정 또 사랑이 상당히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저도 오랜 세월을 저도 지켜봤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떤 성남에 대한 애착이 충분히 저는 감지되고 있다 이렇게 봐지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신상진 후보에 대한 바람 또 성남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상진 후보께서는 레이스 과정에 무슨 뭐 불미스러운 말을 들었더라도 모든 것을 갖다가 승자는 말입니다. 패자를 갖다가 포용을 해야 됩니다. 넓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6월 1일 당선을 위해서 넓은 포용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포용을 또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12년 뺏긴 우리 진보단체 이것을 갖다 타파하기 위해서는 우리 보수단체가 뭉쳐서 6월 1일 우리 국민의힘 신상진 후보가 시장에 당선되도록 저와 함께 열심히 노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우리 이윤희 성남시 시정감시연대 상임대표 그리고 전 성남시장 예비 후보님께 인터뷰 응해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신한뉴스 대표 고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